올라오는 데가 여기 말고 나가는 데가 있어? 네네.
야, 들어봐. 아, 형한테 반 건 아니었는데.
근데 방향은 완전 형 쪽이었는데
<laughs> 아니, 이거 핸드폰 들고 있으니까 오늘은 유튜브 하나 편집해서 올려야지. 어?
눌렀어요? 이거 문제야, 이거 문제.
자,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맞아.
먹지 말고. 아, 동우가 고기 잘 굽는다.
너무
개웃기네.
뭐라고 하는지 알아? 아, 많이 안 만져봐가지고 칼 못 잡네.
아니, 나 자꾸 이동호 그 표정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아.
아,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
이러면서 아씨, 더 세게 잡아야 되는데, 세게 잡아야 되는데.
뒤에서 지켜보더니 아, 저 꽉 잡아야 되는데 많이 모르네.
찍어야지.
아니, 옆에서 형이 터질 듯이 잡아야 된다.
이건 누구 거야?
니 거. 사람들 다 보라고. 너 건가? 동우 건가?
원래 동계들이 다 좀 넓어서 그런지 홀드 참신해서 홀드도 그렇고 넓은 데는 많이 안 가봐서.
홀드 자체가 새로 처음 보는 것도 많았어.
까칠한 것도 많았고.
이래서 원정을 다녀야 돼. 다양한 걸 만져봐야 된다고.
맞아. 1년에 한 번씩.
지방은 1년에 한 번씩. 너무 표정이 안 좋아.
아, 서울 미만 지방이야 근데 진짜.
<laughs> 그건 그래.
나는 서울이 좋아.
네.
천안은 너무.
시작했어.
간다이. 이건 근데 약간 못 열면 약간 수치품인데?
오.
제발! 제발요! 한 번만! 안 돼.
야, 초코 초코 초코.
초코 가져, 초코 가져, 초코 가져. 아우, 야, 씨, 초코가 아주 그냥 훌륭하구만. 야, 갭체가 좀 크다.
쌉가능.
그치, 야, 초코 진짜 차이
와.
야, 근데 너네 초크 소주야?
난다니까.